안녕하십니까, 곰스개러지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옆에 보이시는 요 그랜저 TG, 국민차였죠. 진짜 많이 타시고 지금도 많이 타고 계시고요. 아, 진짜 수명 길어요. 진짜 오랫동안 사랑을 받고 있는 요 그랜저 TG이고요. 요 차량은 이제 2.7 델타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델타 엔진이 들어가 있고 지금 중고차 가격도 많이 떨어져서 많이들 구매를 하세요. 근데 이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다고 하면은 얘가 미션이 좀 약해요. 미션 때문에 폐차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요거는 이제 미션 관리를 잘 해주셨으면은 그러면은 오래 탈 수 있는 차량이에요. 뭐 수리비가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차량 가격 대비 해가지고 수리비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 그것 때문에 포기하고 폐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좀 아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간에 요 차량 엔진오일 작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공구 먼저 소개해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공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공구 소개하기 전에 이제 필터, 오일 필터랑 에어클리너 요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 요거는 마찬가지로 이제 뭐 인터넷 검색을 해보셔도 되고 부품집에다가 차대번호 주시고 문의해 주시면은 이제 요 맞는 필터를 주실 거니까 요거 사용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일 필터 렌치가 필요한데 요거는 75P-15라고 요 캔 필터가 있어요. 요거 진짜 공용으로 많이 쓰는 현대 필터인데 여기에 맞는 이 필터 렌치가 따로 있기 때문에 요걸 구매하셔가지고 하시면 좀 더 쉽게 작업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손님 좋으신 분들은 힘으로 돌리셔도 되기는 해요. 제 차 할 때는 손으로 돌리고 했거든요. 힘이 좋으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막 하시다가 이제 세지 마시고 토크렌치 쓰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라쳇 렌치랑 토크렌치, 그리고 연장대 하나 필요하고 드레인 볼트 full 17mm 복살 요거 하나 필요합니다. 공구는 간단하죠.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이 차량 오일 교환하는 순서는 이제 에어클리너 먼저 교체해 주시고 차 띄어서 밑에서 오일 필터 교체하고 잔유 제거한 다음에 다시 차 내려서 이제 오일 주입하는 요 순서대로 할 거고요. 먼저 에어클리너 먼저 교환을 해볼게요. 자, 에어클리너는 여기 이렇게 네모난 통으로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 클램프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하나는 안 보여요. 요거는 지금 떨어져서 없기는 한데 원래 여기 있습니다. 하나 제끼고 요 손가락으로 하나씩 이렇게 제껴 주시면 되고, 핀 3개는 풀 수가 있는데 요 하나는 잘 안 보여요. 보이지도 않고 손가락 두꺼운 사람도 손가락도 안 들어가서 요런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거 갖다가 후레쉬로 비춰서 걸고 제끼면 빠지거든요. 그럼 이렇게 들릴 겁니다. 에어클리너를 빼보시면 되고요. 좀 이렇게 더럽죠. 보시면은 이게 여기 밑에는 사각형인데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모양 잘 보고 그 모양 맞춰 가지고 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새 거 들어갈게요. 요 아래쪽이 안쪽이 넓기 때문에 요 넓은 부분을 좀 안쪽으로 향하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으시고 잠글 때는 이제 반대로 안쪽에서 이렇게 바깥쪽에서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 틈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이 드라이버 갖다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시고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걸고 이렇게 제껴주시고 여기도 걸고 눌러주시고 여기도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에어클리너 교환은 끝났고 이제 차 띄어서 오일 필터 교체하고 잔유 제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이제 차 띄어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오일 팬이고요. 오일 필터는 여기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먼저 드레인 볼트를 17mm 복스알로 탕 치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손에 안 묻게 잘 빼주세요. 오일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요것도 잔유 제거해 주시면은 잔유가 꽤 나오는 편이라서 석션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여기 받쳐 가지고 차를 좀 띄어서 기울여서 조금 더 빼주시면은 좀 더 나오실 거예요.
얘는 용량 어떻게 돼요?
요거는 규정 용량이 4.5리터예요. V6 치고는 좀 오일이 적게 들어가죠. 옛날 차들이 좀 이렇게 적게 들어가는 편이에요. 옛날 뭐 SM5라든지 520 이런 거 보면은 V6임에도 불구하고 뭐 4리터, 5리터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들이 많아요. 자, 어느 정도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잔유 제거기 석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진짜 많이 나오네요.
네, 지금 벌써 일단 300mm 돌파한 거고요. 계속 나올 거예요. 지금 이 차량이 지금 오일 상태를 보니까 좀 오랫동안 교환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살짝 젤리화가 돼 있어요. 그래서 오일이 좀 이제 빨리 안 빠지고, 아까도 보시면 약간 꾸덕하게 나오잖아요. 이게 오일이 점도가 많아서 꾸덕하게 나온 게 아니라 살짝 이제 젤리화 되고 있는 상태여 가지고 꾸덕하게 나온 거라서, 이렇게 오랫동안 교환 안 하시면은 이게 점점점 오일이 굳어가 버려 가지고 젤리화 되는 순간 그냥 차는 아웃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까지 오셨으면은 엔진 플러싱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여기저기 덩어리져 있는 이런 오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엔진 안에 때가 이제 벽에 붙어 있거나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플러싱 한번 하셔가지고 좀 더 깨끗하게 뽑아주시는 걸로 권장드립니다. 자, 이제 잔유제거기 올려놓고 오일 필터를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오일 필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일팬 앞에 여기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용 렌치 끼고 꽉 물려요. 이렇게 올려놓고 반시계 방향으로 살짝 돌리세요. 그리고 뽑아놓고 이제 바로 빼면은 오일이 그냥 쫙 쏟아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살짝 풀어서 이렇게 나오면은 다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손에 다 묻으니까 얘가 많이 아파. 아까 하체에서 소리 막 나고 막 그러던데. 자, 이제 오일 어느 정도 다 나오고 이제 안 흐르면은 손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빼고, 이제 오일 필터 빼는 순간 또 이제 오일이 쫙 하고 나올 거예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오일 필터를 장착할 건데, 요 캔 필터는 요 그대로 장착하는 게 아니라 요 안에 오일을 좀 넣고 요 고무 가스켓에도 오일을 좀 발라주고 그런 다음에 장착을 할 거예요. 자, 이제 오일 필터에다가 오일을 좀 살살살살 이렇게 다 차면은 조금 기다려 주세요. 기다리면은 요 안에 이제 종이 필터가 있어 가지고 걔네들이 흡수를 하면서 점점 이렇게 가라앉거든요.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 또 넣어주고.
다 흡수할 때까지 몇 번 해주세요. 한 세네 번 정도 하시면 될 거예요. 요 상태로 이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 상태까지 한 다음에 요 가스켓에다가 오일을 발라야 돼서 이렇게 한번 싹 발라주세요. 많이 바르면 많이 바를수록 좋습니다. 이거 안 발라주시면은 이거 필터 끼다가 요 고무가 씹혀가지고 틈이 생기면 거기서 누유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무조건 발라주셔야 됩니다. 귀찮더라도 이렇게 한번 다 채워주세요. 그래야 드라이 스타트라고 해가지고 엔진오일 없는 다 뺀 상태에서 시동을 걸었을 때 오일이 없으니까 피스톤 치는 소리가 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시간은 최단 시간으로 좀 줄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미리 채워놓는 거예요. 그래서 시동 걸었을 때 오일이 순환될 때 여기서 먼저 빠지기 때문에 오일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시동이 걸려가지고 엔진 데미지를 최소화시켜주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겁니다. 오일 필터 껴있던 자리가 좀 더러워요. 예전 폐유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싹 닦아주세요. 그냥 뭐 걸레로 닦으셔도 되고 조금 더 깨끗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필터를 장착을 할 겁니다. 필터는 수직으로 이렇게 장착을 하고 손으로 돌려주세요. 안 돌아갈 때까지 잘 돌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아까 뺄 때 썼던 전용 렌치와 토크렌치를 이용해서 장착을 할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규정 토크는 15라는 사람들도 있고 20이라는 사람들도 있고 막 많아요. 어쨌든 간에 안 풀려야 되니까 저는 20으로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 너무 오버토크로 이걸 조이게 되면은 나중에 다음 작업할 때 안 풀려요. 고착이 돼 가지고. 이렇게 딱딱딱딱 하면은 20토크가 된 거라서 이제 빼주시면 되고요. 이제 오일 필터 빼면서 이제 여기저기 오일이 좀 묻어 있어요. 요거를 파츠 클리너로 뿌려서 깨끗하게 좀 만들어 줍니다. 이제 잔유 제거 다 끝나서 석션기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제 잔유 제거 다 끝났고 이제 드레인 볼트를 장착을 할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항상 손으로 끝까지 돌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토크렌치를 쓸 건데, 요거는 이제 17mm 복살에다가 토크렌치를 연결해서 조임 토크 값은 40Nm, 40Nm로 조여줄 겁니다. 그래서 걸고 천천히 이렇게 딸깍 하면 끝난 겁니다. 이제 아래에서 하는 작업은 끝났고요. 차를 내려서 오일을 한번 주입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엔진 오일을 주입할 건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엔진이 살짝 누워 있어 가지고 주입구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누워 있어요. 그래서 일자로 된 거 쓰셔도 되지만 뭐 그냥 이런 거 껄떼기 같은 거 껴가지고 잘 부으시면 들어가거든요. 물론 이렇게 대각선으로 꺾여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꽂으면 수직으로 되는 것, 그런 거 사셔가지고 구매하셔도 되는데, 그런 깔때기는 약간 이제 주입하는 게 느려요. 좀 많이 기다리셔야 돼가지고 성격 급한 저 같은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부어버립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규정 용량이 4.5리터이기 때문에 4.5리터 다 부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차량은 4.5리터를 부어도 아마 더 부어야 될 거예요. 잔유 제거한 것 때문에 조금 더 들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시동을 걸어서 유온도 올려주고 한번 순환시켜서 다시 한번 이제 leveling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어디 보자. 얼마나 있나 보시면은 이렇게 한 반 정도 올라온 거예요. 요 정도면 한 300mm 정도 더 주입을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다시 이제 300mm 주입을 했고요. leveling을 다시 한번 해보면 이렇게 이제 풀선까지 올라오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leveling까지 마치고 엔진오일 교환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엔진오일 교환 작업이 끝났고요. 어떻게 보셨나요? 교환 작업도 너무 단순하고 다 좋은데 에어클리너 교체할 때 이제 클램프가 이제 안 보이고 이러다 보니까 빼고 끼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어요. 보여드렸다시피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은 좀 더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 드라이버 준비하셔서 이렇게 교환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요거 이제 용량 4.5리터 잔유 제거 잘하면은 진짜 잘하면 5리터까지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딱 5리터까지만 준비해 주시고 남은 거는 뭐 폐유 처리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것도 뭐 귀찮고 어렵고 이제 모르겠다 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저희 곰스개러지로 오시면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스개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